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강릉초등학교, 강릉중학교,
러버덕이 사람이 됐다.
음,
강릉고등학교 나온 강릉 사람 찰리입니다.
음, 강릉 사람인데 왜 이렇게 한국말 못해요?
저는 감자, 저 한국말 제일 잘해요. 백타 한국 사람.
음, 그렇구나.
저 백타 한국 사람. 그리고 감자 농사하는데 며칠 전에 농사 망했어요.
예.
그래서 너무 슬퍼요.
아, 아하.
But 왁굳 방송에 감자 진짜 많아요. 그래서 감자 배우러 여기 왔어요.
음, 음,
앞으로 감자 많이 해서 저도 감자칩 and 어, 탕수육 만들어서 셀링 할 겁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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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저 그리고 감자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킹아. 여기 그 다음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건가?